안녕하세요. 영하 5도에 바람까지 부는 1월 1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너무 춥네요. 11일이가 7, 8, 7, 8, 1. 며칠인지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수요일입니다. 1월 11일 아니면 12일이죠. 12일 맞겠네요. 어우, 춥습니다. 추워. 귀도리를 하고 있는데도 코가 떨어져 나갈 것 같네요. 영도는 뭐 굴하지 않네요. 굴하지 않아. 아. 어우, 멀리 갔어. 내일은 오늘보다 더 춥다고 하는데 바람만 좀 안 불면 상관은 없는데 영하 뭐 5, 6도에 바람까지 불어버리면 이거는 뭐 체감 온도가 영하 10도 넘어가 버리니까. 오늘 다행인 거는 바람이 엄청 세지는 않아요. 바람이 있는데 바람이 엄청 세지는 않아요. 근데 올해는 못 있겠다. 추워서 손이 떨어져 나갈란다. 가자, 햇볕으로. 영도야, 볕 있는 데로 가자. 와, 그늘에는 있지를 못하겠네. 볕이 있는 데하고 없는 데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어우, 손 시려.
제 얼마 전에 나 혼자 산다 보니까 전현무 씨가 백록담 다녀왔던데 한라산에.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한라산 백록담에 다녀오는 겁니다. 천왕봉은 종주도 한번 했었고 2박 3일로 1박 2일로 다녀온 적도 있었고, 지리산 천왕봉은 2번 정도 다녀왔는데 제가 한라산을 등반한 적이 없어요. 설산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저는 초록초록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설산에는 노관심이고 오직 초록초록한 걸 좋아합니다. 한번 꼭 다녀오고 싶네요, 한라산에. 추운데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차가 응가를 안 해가지고 지금 계속 서성이고 있습니다. 아우 바람, 오 칼바람, 칼바람. 옆구리가 베인 것 같네요. 제가 어제 응가를 안 해가지고. 어우 칼바람, 칼바람. 옆구리, 내 옆구리 살아있나? 붙어있나? 일로와. 남한테 시비 터는 현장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일로와. 일로와. 왜 자꾸 남한테 시비 털어? 어? 응가 안 해? 가자, 가자, 응가하러 가자, 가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손이 시려워서 안 되겠네요. 말도 잘 안 나온다.